아, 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육 년 저희는 소개팅 투어를 새롭게 시작합니다.
베트남 백년손님.
원래 교육생으로만 정상적으로 진행했었는데 신랑분들의 니즈를 백 퍼센트 충족시키지 못하다 보니까 저희도 다른 회사처럼 맞선 여행을 똑같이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닥쳤습니다. 뭐 교육생 제도는 그대로 운영을 하고요. 소개팅 투어만 오시게 되면은 이제 이백만 원을 받고 숙소나 의전, 차량, 뭐 간단한 식사 같은 경우는 제공하는데 이제 데이트 비용이나 이런 식사 비용 원래 별도로 지정을 해놓고요. 이제 공증 비용도 별도로 저희는 이제 진행을 합니다. 공증은 다 해야 되니까 의무사항이라서 어느 업체든지 사실 공증 비용은 따로 받아요. 저희만 포함해서 이제 회원들한테 했었던 건데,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여러분들은 똑같은 서비스를 제공할 거예요. 그리고 저희가 케어 서비스도 두 번을 넣어요. 여러분들이 데이트를 하시건 잘 보일 수 있게끔 코디도 해드릴 거고, 저희가 이제 이백만 원 주고 가입을 하시면은 이제 저희가 일반 프로필이랑 교육생 프로필을 다 열어드립니다. 일반 프로필밖에 매칭이 안 돼요. 이백만 원 같은. 이제 교육생 프로필을 열어드리면 교육생이 마음에 들어서 매칭을 넣고 싶으면 정식 계약으로 전환을 하시면 됩니다. 어차피 계약은 똑같이 정식인데 이제 소멸성이잖아요. 이백만 원 같은 경우. 이제 오백만 원 같은 경우에는 그게 아니니까 여러분 판단에 맡기는 거죠. 그리고 신부들 저희는 뭐 미끼로 쓴다거나 이런 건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잘 선택하셨으면 좋겠어요. 이 다른 데는 왜 백만 원인데 니네는 이백만 원이냐, 이 차이에 대해서 잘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백만 원과 이백만 원은 분명히 차이가 있으니까 그러겠죠. 저희가 허름한 호텔에 묵는 것도 아니고 케어 서비스도 다르고 데이트 코스나 설정도 다릅니다. 전부 다. 그냥 이거는 여러분이 겪는 건 한 군데밖에 안 겪잖아요. 그 백만 원이 아깝다고 그러면 해외까지 나와서 진짜로 여러분 인생이 힘들 수도 있어요. 결혼은 세상에 태어나서 한 번이라고 생각하신다면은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근데 솔직히 얘기할게요. 저는 맞선장 너무 힘듭니다. <laughs> 여러분의 판단은 여러분이 하시는 거니까 제가 뭐 뭐라고 말은 할 수가 없어요. 교육생들처럼 똑같이 오 개월 동안 교육을 하기 때문에 금액적으로는 뭐 이것저것 다 하면 오백만 원 이상 차이가 날 거예요. 교육생보다는. 여러분들이 어떤 방법을 통해서건 제대로 된 결혼을 했으면 좋겠어요. 교육을 오 개월을 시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최대한 잘 살 수 있게 만들려는 건데, 그리고 저희는 속성은 진행하지 않습니다. 교육생 같은 경우에는 상관이 없는데, 교, 아, 교육생은 검증이 어느 정도 돼 있다는 판단이고요. 맞선장은 저도 처음 보는데 그걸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? 그리고 영상 매칭을 원하신다 그러면 영상 매칭도 해드릴 거고요. 저희는 고객에 한 분 한 분 맞춰서 니즈에 맞게끔 진행을 하는 거지 딱 정해져서 하는 건 아니거든요. 옆에 계시지만 상황에 따라서 데이트 코스를 그때그때 바뀌어요. 제가 여러분들을 잘 모시려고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도전하시길 바랍니다. 이백만 원 주고 교육생 프로필까지 다 볼 수 있으면 메리트 있잖아요.
저희는 이천이십육 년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.
베트남 백년손님.
베트남 백년손님 좋아요, 댓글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자세한 사항은 화면 상단의 연락처로 문의주세요.